여행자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이번에는 버전 5.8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번 패치는 다음 신규 지역이 오기 전 잠깐의 즐거운 휴식 기간 같은데요. 생각보다 꽤 기대할 만한 내용이 담겨 있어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좋은 소식일 겁니다. 만약 여름 이벤트를 기다리거나 가벼운 분위기의 이벤트로 잠시 숨 돌리고 싶다면 버전 5.8이 딱 맞는 선택이 될 거예요. 특히 예란과 베넷의 신규 스킨이 등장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이건 엄청난 일인데요. 이 두 캐릭터는 성능과 사용률 면에서 게임 내 최고 수준의 인기 캐릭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정보는 팀 코코넛의 만드와 시라나미가 제공했는데, 이들은 과거에도 정확한 조기 정보를 여러 번 제공한 신뢰받는 리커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 전이라 확정은 아니지만 충분히 주목할 만한 리크라 할 수 있죠. 예란과 베넷 두 캐릭터 모두 전 플레이어층에서 사랑받는 초인기 캐릭터입니다. 여름 스킨이 드디어 나온다는 건 오히려 드디어 왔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죠. 우선 베넷부터 살펴볼게요. 이 아이는 이미 메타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원소 폭발을 통한 기본 공격력 기반 고배율 버프와 회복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서 누구와도 궁합이 잘 맞는 게 강점입니다. 초기 탐험 파티 등 깊은 나선 바퀴 편성, speedrun 구성까지 어디서든 활약 가능한 몇 안 되는 만능 캐릭터죠. 그런 그에게 여름 스킨을 주는 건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오랜 시간 게임에 기여해온 공로에 대한 보상과도 같습니다. 그 다음 예란입니다. 그녀가 등장했을 때 수원소 서포터의 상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원소 스킬로 빠른 이동과 화력을 동시에 담당할 뿐 아니라 원소 폭발은 일반 공격과 연동해 수피해를 발생시키는 강력한 서포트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후타오, 스카라무슈, 일반 공격 위주의 딜러와 조합하면 차원이 다른 화력을 뽐내죠. HP 의존 스케일링, 어떤 파티에도 맞출 수 있는 유연성, 저항 감소 패시브까지 갖춘 지금은 최강급 수 캐릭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행추의 상위 호환이라는 평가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여름 의상이 나온다니? 만약 유료 아이템이라면 당연히 바로 매진될 겁니다. 게다가 단순한 외형 변화가 아닙니다. 이런 스킨은 매년 여름 대형 이벤트와 함께 등장하는 게 일반적이고 버전 5.8도 예외가 아닐 것 같아요. 과거를 돌아보면 버전 1.6에서는 진과 바바라, 2.0에선 피슬과 딜루크, 3.0에서는 클레와 가이아, 4.8에서는 미루와 키라라가 등장했죠. 그리고 이번 5.8에선 베넷과 예란이 그 전통을 이어가게 될 듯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스킨이 적용되는 캐릭터가 해당 버전에서 가챠 복각이나 이벤트 출연과 함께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즉, 베넷과 예란이 5.8에서 픽업될 가능성도 있고 적어도 이벤트 스토리에는 깊이 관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가챠 관련 leak는 없지만 과거 경향으로 보면 둘 중 하나 혹은 둘 다 포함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죠. 결론적으로 버전 5.8에는 신곡이나 마신 임무가 없을지 몰라도 게임 최강급 캐릭터 2명에게 여름 스킨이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주목할 만한 콘텐츠입니다. 이 소식에 설레지 않는다면 최소한 나타 이전 마지막 힐링 타임이라 생각하고 여유롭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상 디자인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의 예상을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